아, 슬라임 사고 싶은데. 그래, 슬라임 구매하면 되겠다. 수제 됐다.
자, 슬라임 뭐라고 됐네? 하필이면 수제 슬라임인 거야. 그럼 한번 만들어볼까? 근데 나 잘 못 만드는데. 그럼 사기로 만들면 되지. 일단 요 통에 이 슬라임에 여기 통, 손에, 야, 천사점토 한 묶음, 한 묶음, 한 묶음, 한 묶음으로 통에 넣어주, 이 뚜껑에 한 묶음 넣어주고, 그리고 물을 부어주고, 하게 사라져서 그냥 이걸로 녹여줍니다. 하이! 찍고 있나요? 찍고 있나요? 자, 잘 녹았고요. 이거 잠시만 어떡해. 에헤이, 에헤이, 정말. 자, 그리고 이제 녹은 요 클레이에다가 슬라임을 넣어줄게요. 제가 안 쓰는 슬라임이어가지고. 섞어줄게요. 헐, 지금 손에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슬라임에 좀 더 넣어줄게요.
녹은 슬라임 왜 좀 더 넣지?
아니야, 소다 넣으면 돼. 짜라라. 야, 손반죽이 최고요. 에헤이. 아주 폭신한 슬라임 되겠는걸? 저게 사람 누구죠? 없어졌다. 오, 슬라임 완성되고 있어요. 또! 호이! 슬라임이 완성되긴 했는데 더 넣어야 돼. 슬라임. 아, 손에 너무 많이 묻네. 소다 넣어야겠다. 근데 이거 나 지금 소다가 없는데 집에 다 써가지고. 소다 주세요! 띵동! 벌써 왔다. 가세요. 빨리 가지고 와요.
소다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오.
소다 가져왔나요?
소다 가지고 왔습니다.
와, 소다다. 일단 이 손에 너무 많이 묻는 소다를 넣어볼게요.
오, 어이, 덩어리가. 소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소다가 물이 돼가지고 조금만 넣도록 할게요. 한 꼬집만 넣었어요. 근데 그래도 지금 양이 너무 적어요. 그래서 슬라임을 좀 더 넣어두기로 합니다. 아, 이분은 누구야? 나 보여주지 마. 슬라임 좀 꺼내고 올게요. 이렇게 슬라임이 완성됐는데 <laughs> 지금 양이 너무 적어요 또. 그래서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, 점토나.
안 돼. 잘못하면 나 이제 두 번 쓰는 거란 말이야. 이걸 이렇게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
왜 이래.
그냥 어차피 필요도 없고 녹아있는 이 슬라임 그냥 부으겠습니다. 다 했어요. 오! 이제 섞어볼게요. 나는 너 이제 세 번 쓰는 거다. 아, 근데 나 점토 좀 넣어줄래? 야, 나 찍고 있는 나도. 슬라임 직원이 이렇게 말했어요. 뭐라고 지금? 점토 좀 넣어줄래? 나한테 어디서 반말이야? 너 그럼 이제 나 다시 세 번이다. 응. 유신당. 다 필요하면 말하세요.
고마워.
그럼 나 네 번이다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슬라임 완성됐어요. 이 정도면 손님이 좋아하시겠죠? 느낌도 짱짱 좋아요. 제가 만든 슬라임. 자, 이제 통에 담고 배달시켜! 진행시켜! 잠시만요. 박스. 일단 지금 박스 테이프가 필요하니까 박스 테이프 좀 주세요! 우와, 박스 테이프가 왔어요. 가위! 이렇게 제가 포장을 원래 좀 하는 편이라서.
슬라임 넣어야지.
아니, 늘 거예요. 왜 소리를 지르세요?
슬라임 넣어야죠.
자, 이렇게 해주고. 자, 유진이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배달 쇼.
벌써 슬라임 왔네? 어떤 것을 고를까? 오, 당근이! 우리 유진이를 잘라야 된다니. 우와, 슬라임이다! 한번 꺼내서 만져봐야지.
시작. 안녕.